나이스.
수적으로 불리해요.
아이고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기다리라는 거지. Don't fight.
私が 여우님을 해방할 준비가 됐어요. 할 수 있어요.
아나 힐이 4800이다. 씨벌 저런 애들이고 이것 좀까지 처민 것도 기적이지. 내가 화물 다 밀었는데 이쁜 년아 다 걷어내고 다 따주니까 네가 화물을 쳐미는 거지. 뭐래 병신아. 존나 고마워. 상거점에서 인형마냥 한 것도 없는 년이 제발 적이랑 싸워. 각다귀가 뭔.
아, 네, 진짜? 뭐야. 그래, 우리 호그 애들이 킬하는 거 보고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내가 앞에 나가서 그래도 어그로는 끌어줄 만한 가치가 있군 하고 게임 해주는 거야? 나이스. 탱커가 던져도 이겼어.
호구 새끼 통나무 개무겁네. 탱 이쁜 새끼. 멋진 놈. 개토레인가?
약간만 치유해도 오래 간다고.